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에서 송출하시는 녕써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녕써님의 경우엔 주로 오버워치 방송을 즐기시는데 사용하시는 컴이 노트북입니다. CPU는 i5 7300HQ이고 그래픽카드가 GTX 1050이시네요. 당연스럽게도 노트북이니 내장 그래픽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노트북이면 방송을 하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건 맞지만 지금 플레이하시는 오버워치나 많은 스트리머분들이 즐겨하시는 롤 정도의 게임은 큰 무리 없이 방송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다시 보기를 보시면
한조 필.
아나, 아나, 아나 보는 중.
아나 맞죠, 아나 맞. 나이스.
S, S 2층. 아, 점프팩 없다. 뭐요? 응, 컷.
나이스, 좋아.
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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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
전체적으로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방송하시는 분이 불편함이 있다고 합니다. 원인을 한번 찾아보죠. 우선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확인합니다. 무언가 정말 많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은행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정리를 해봅니다. 로지텍 캡처도 삭제를 하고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도 삭제를 합니다. 이 외에도 윈도우 설정 등을 잡았지만 여전히 오버워치 플레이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오버워치가 GPU 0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업 관리자에 보시면 GPU 0은 내장 그래픽입니다. 노트북은 보통 배터리 효율을 위해서 무겁지 않은 작업을 할 땐 내장 그래픽을 활용하고 게임 같은 무거운 작업을 할 땐 자동으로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데 이분의 경우엔 그게 작동이 되지 않아서 모든 작업이 내장 그래픽으로 돌아가나 봅니다. 보시면 GPU 사용량이 GPU 0인 내장 그래픽만 올라가고 1050인 GPU 1이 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래픽 드라이버에서 문제가 예상이 됩니다. 오래된 그래픽카드는 최신 드라이버를 굳이 고집 안 하셔도 됩니다. 최근 많이들 구입하시는 RTX 2000대 그래픽카드라면 최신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것이 성능 향상을 기대하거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만 GTX 900이나 1000번대 그래픽카드의 경우엔 구버전이 퍼포먼스가 더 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녕써님의 컴에는 417 버전의 드라이버가 설치되어 있으니 구버전인 388 버전을 설치를 해봅니다. 이제야 GPU 1이 일을 하네요. 방송 화면을 한번 확인해보죠.
죽었어? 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점프팩 없어, 점프팩. 아나 물었다.
다 잡아.
아니야, 케어가 오죠.
씨. 아니야, 아니야, 다 잡았어.
원래 OBS를 사용하셨는데 아무래도 편의성으로 Xsplit을 선택하셨던 터라 게임 옵션이나 윈도우 설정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해서 조금은 불안했지만 큰 문제가 없이 방송이 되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더군다나 녕써님은 방송 화면은 잘 나왔으나 본인이 방송하는데 불편한 경우라서 이 부분이 해결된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오래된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더라도 최신 드라이버를 쓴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흔히 볼 수가 없는데 노트북이라는 조금 특수한 환경과 조합이 되면서 내장 그래픽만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 노트북으로 방송하시는 트위치 녕써님의 설정 사례였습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